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준비를 좀 잘 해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오랜 시간 동안 낚시를 해봐갖고 오징어를 써갖고 오늘도 또 어떤 물고기가 물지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만조가 뭐 거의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물때 되게 괜찮아요. 큰 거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단타, 하나는 장타 이렇게 해갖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끼는 오징어 쓰고요. 단타 쳐보겠습니다. 낚싯대 텐션도 상당히 좋고요. 바람도 적당히 시원하게 불어서 낚시하기는 진짜 좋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돌아다니다가 발견한 건데, 이야, 요런 게 있네. 이따가 요거 한번 보리멸이라는 것 같은데 이게 잘라서 한번 미끼로 써볼게요. 뭐가 잡히나. 구독자분들, 제가 이 시골살이 서울사람 컨텐츠를 찍지 않습니까? 근데 뭐 거의 다 낚시 다니는 거를 찍는데 뭐 서울하고 시골 뭐 차이점, 그 다음에 장단점 알고 있으십니까? 뭐 제가 여기 살면서 이제 보여드릴 건데 한 가지 또 느낀 점은 이쪽 시골이 훨씬 더 한가해요. 뭐 당연한 사실이겠지만 이제 서울의 대도시에 있다 보면은 그냥 익숙해지는 사실이에요. 어디 가나 사람들이 엄청 많다. 근데 막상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뭐 공원 같은 데를 가더라도 뭐 어떨 때는 뭐 사람 없어요, 저희밖에. 그리고 뭐 방파제를 가더라도 평일에는 뭐 사람 없을 때가 더 많아요. 근데 이제 수도권 주변은 제가 봤을 때 2시간, 2시간 반까지 어디를 가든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좀 안 좋은 일이 있거나 뭐 그럴 때 조용히 어디 가서 좀 쉬고 싶을 때 그것도 좀 못하죠. 조용한 데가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다들 좀 이제 서울 살면은 워낙 바쁘고 살기도 힘들다 보니까 예민해져 있는 사람들도 꽤 많죠. 그래서 예, 좀 이제 마음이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다 보면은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좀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다툼도 생기고 뭐 싸움도 나고 막 그러는데, 뭐 이쪽이라고 그런 게 없는 건 아니겠지만 확실히 이쪽 시골로 오면은 그런 거는 좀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혹시 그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좀 이런 거 시골 와서 생활하시거나 하고 싶은 분들 계십니까? 한번 궁금해서 한번 제가 물어봅니다. 미끼 체크도 할 겸 낚시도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미끼 그대로 있고요. 요거 보리멸 아마 오늘 잡힌 걸 거예요. 신선한 것 같은데 잘라서 미끼로 한번 써볼게요. 상당히 신선해 보이거든요. 꼬리 지느러미 잘라주고 이렇게 이게 껴줬습니다. 단타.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붑니다. 아마 그 카메라 마이크로도 바람이 꽤 들어갈 텐데 입질 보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장어 입질이 굉장히 예민한 경우가 많은데 그 초리대가 지금 계속 흔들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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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아, 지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야, 아주 이쁜 놈. 되게 이쁘죠? 이야. 할아버지. 계속 깜빡깜빡 거리다가 한 마리 잡혔네요. 깊게 삼켰어요. <laughs> 아, 지금 <clears throat> 입질이 제대로 들어와 갖고 했는데, 챘는데 장어가 아마 이 끝에만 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딱 이때가 이쪽이 끊어지려고 하네요. 이야, 활성도가 조금 살아난 것 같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 입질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마 장어 잡는 게 무슨 느낌일지 궁금하실 거예요. <laughs> 뭐 전기가 짜릿짜릿한 그런 느낌인가? 아직 막 진짜 큰 놈 올라오고 흥분도 되고 그러면은 진짜 그런 느낌도 나죠. 진짜 큰 놈 올라오는 게 눈에 보이고 딱 가까이서 딱 뜨잖아요. 근데 막 큰 놈이다 그러면 이제 막 와, 놓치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아드레날린이 막 솟구칩니다. 근데 뭐 이제 막 끌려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고 설명을 하면은 묵직한 게, 아주 묵직한 게 막 저항을 하면서 옵니다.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빨리 안 가보면은 애들이 길게 따라오다가 뭉쳐요. 이렇게 동그랗게 막 뭉치고 막 몸을 틀어요. 그러면은 갑자기 낚싯대가 또 엄청 묵직해져요. 예, 훨씬 더 묵직해지는데 그러면은 이제 장어죠. 쭉 묵직하게 딸려오다 갑자기 한 번, 두 번 꾹꾹 막 묵직하게 누른다. 진짜 막 바위가 갑자기 걸린 것처럼. 그러면은 이제 장어라고, 장어가 이제 걸렸다 보시면 됩니다. 아, 바람이 진짜 엄청 세게 불어갖고 입질을 보기가 완전히 불가능이네요. 우리 옆에 놀러 온 친구가 <laughs> 입질 오는 거 확인해 줘갖고 제가 챔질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있으려나? 오, 있다, 있다. 야, 이거 잘하면 꽤 크겠는데? 야, <laughs> 이거 좀 가벼워지는데? 야,
작은 장어가 하나 더 있네.
야, 아이고,
오.
바다장어, 붕장어 또 낚였습니다. 사이즈는 고만고만하네요. <laughs> 이사를 한 달 들어오셨는데 그럼 어떻게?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해요. 부모님이 조금씩 봐주시고 저는 서울 쪽.
아, 왔다 갔다. 여기 주변 음식점 하시는 분이 오셔갖고 재밌는 얘기 또 <laughs> 나눴습니다. 그분도 이제 서울에서 올라오셨는데 시골살이 또 재밌게 하고 있으시더군요. 아주 아주 이렇게 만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특히 이제 <clears throat> 저랑 비슷한 상황인 서울에서 수도권 지역에서 오신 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은 또 재밌습니다. 제가 아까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구독자님들 시골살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되게 좋은 생활 하시는 것 같습니다. 부럽네요. <laughs> 예. 아, 물고기가 한 마리가 잡혀야 되는데. 아니, 방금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어이, 다시 던지려고 조금 이제 챔질을 해갖고 갖고 오려고 하는데, 아니 갑자기 낚시줄 중간에 이렇게 끊어져 버리네요. 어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laughs> 야, 뭐 입질은 뭐 크게 없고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낚시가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 있는 장어 두 마리. 야, 크지는 않아요. 구워 먹기 딱 좋은 정도. 예. 와, 이게 장어가 바늘을 막 무식하게 빼려고 하면은 죽어요, 금방. 근데 이게 잘라 놓으면은 오래 갑니다. 오래 살아요. 예. 아니, <clears throat> 방금도 또 캐스팅 하면서 또 끊어지더라고요, 라인이. 그래서 봤더니 여기가 부러졌어요. 아, 오늘 저녁 view 보이십니까? <laughs> 아니, 아까 제가 라인이 끊겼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낚싯대 마지막 거 하나 남은 거 걷었는데 또 한 마리 나왔어요. <laughs> 대박입니다, 오늘. 근데 더 대박인 거는 이거 걷으면서 전에 쓰던 낚싯줄 있죠, 끊긴 거. 그것도 같이 있어요. 이거를 제가 맨손으로 <laughs> 뽑아 보겠습니다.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뭐야 씨. <laughs> 아니 갈치가 잡혔어요. <laughs> 아니 이거 뭡니까? <laughs> 갈치가 잡혔어요. 야, 말이 됩니까 이게? 아 이거 낚시. <laughs> 야, 이런 희귀한 일이 다 있네요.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원투 낚시 줄 끊긴 거 손으로 감았는데 거기서 갈치가 나왔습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죠. 오늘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마리수도 했고요. 장어 3마리, 그 다음에 갈치 1마리. 아, 역시 집 앞에서 하는 낚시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스파크 피싱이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도 재밌게 영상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